자, 12월 15일 매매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오늘 지수 빠졌는데 어제 전고 이평선 지지되고 오르긴 올랐네. <laughs> 좋네.
저 MP요.
전고도 부딪혔구나. 332평 지지하고. 근데 얼마에 샀어?
33 다코.
33 닫고. 떨어질 때 사지 말라 그랬지.
네. 네, 올라갔었는데 다시 빠져가지고
응? 여기 골든크로스 날 때 사라 그랬잖아. 근데 얼마에 샀어?
다차말자 돌고 15,100원에 샀어요.
15,100원 여기서?
네.
이때는 붙지도 않았을 거 아니야. 15분짜리가.
아, 15분은 안 붙어. 5분에서 돌고 있어가지고.
5분짜리 보지 말라 그랬지. 응?
네.
그래서 15,100원에 사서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어떻게 관리했느냐.
그래서 950원에 한번 나왔고요.
950원. 딱 1%네. 또.
그리고 50원에 다시 들어갔다가 950원에 나왔.
왜 5분짜리 보고 하는 게 이제 맞들렸나? 5분짜리 아침에 11시에 이렇게 나왔어. 근데 봐봐, 여기는 안 나왔잖아. 나오고 들어가도 되잖아.
네. 빨리 갈 것 같아가지고.
지나보니까 어때? 이거 보고 골든크로스 날 때 해도 충분해. 갈 때는 뭐, 결국에는 세 번째 했어? 이거?
이제 점심시간이어서 보고 올라가는 거 보고만 있었어요.
그거 봐. 할 때 제대로 못 하잖아. 얼마나 안타깝겠니? 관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응? 자, 어떤 종목 하셨어요?
LG화학이요.
LG화학?
네.
삼성전자 어제 산 거는?
어제 산 거는 익절을 걸어놨는데 딱 그 밑에서 안 팔렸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갖고 있어?
그래서 아직 갖고 있어요.
그래도 뭐 손해는 아니니까.
네네.
자, LG화학도 지금 거의 이중바닥은 아니니까 내일 하루도 더 볼만해요.
거의 1%. 네. 네. 네.
예. 자, 이건 어떻게 했어요?
69만 8,500원에 사가지고요.
사서 69만 8, 아, 나눠서 샀구나.
지금,
8,500원이란 가격은 없거든.
아, 네.
1,000원 단위니까.
아, 네. 69만 3천 원에 지금 스탑 걸어놨어요.
69만 3,000원에?
네.
아, 오케이. 이것도 내일 한 번 더 봐도 돼요. 충분히.
네.
LG화학도.
네.
또
그리고 기아요.
기아는 N자형.
네.
N자형. 여기 15 이평선까지 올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 스탑을 84,700원에 사서
84,700원에 사서
84,100원에 스탑을 걸어놨어요.
100원에.
네. 그리고는
털려도 다시 봐야 될 거야 아마.
네네. 계속 보려고요.
털리는 거 무서워하지 않아야 돼.
아, 네.
이걸 하면서 이제 이 참 패턴 1은 사람이 욕심을 나게 하는 자리거든.
네. 네.
이평선 수렴할 때가 패턴 1인데 이게 지금 N자형인데 15이평선이 맨 밑에서 만약에 이제 이 골든 크로스가 나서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가격이 좋게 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지점이 패턴 1이라서 이게 참 잡고 싶은 거는 나도 마찬가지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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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요리하는 게 이걸 제대로 잡아서 올라갈 때 보유를 하고 있어야지.
네. 맞아요.
올라갈 때 눈물만 흘리고 있으면 안 되잖아. 스탑 한두 번 털렸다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지리한 싸움이 될 거니까 오늘하고 내일도 이렇게 같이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기 올 때까지는 끈질기게 이 기아는 계속 그 자리를 지켜봐도 좋을 것 같고, 삼성전자도 어제 했듯이 어때요? 전고 이평선 지지되고 오늘 지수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여기 지금 보면은 뭐 double top은 아니지만 이 가격대, 이 double top은 아니지만 요 가격대 보면 여기도 뭐가 있어요?
아, 네. 네.
갭 있죠.
네.
오늘 갭을 다 메꿨거든.
아, 그러네요. 네.
며칠 전에 갭을 다 메꿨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면 힘있게 올라갈 확률이 많이 있는 거지.
음. 음. 아, 네.
네. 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이거 나하고 저기 할 때 원칙을 지키기만 하면 괜찮아요. 좀 전에 그 누구야, 준혁이처럼 미리 5분짜리에서 들어갔다가 털리고 막판에 못 들어가는 케이스가 허다하거든.
네.
응? 그러니까 5분짜리 웬만하면 보지 말라고.
네.
예. 이것도 이제 N자형인데 3일 동안 이렇게 계속 3, 4일 동안 같은 타이밍이에요.
네. 계속 보고 있다.
이것도 15이평선이 맨 밑은 아니지만 요 중간에 있어서 무엇인가 15이평이 33이나 75를 뚫는 것도 좋고, 아니면 요 중간에서 그 75든 33이든 하나라도 골든크로스 내면 힘이 좋아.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조건은 충족이 돼 있어요.
네.
자, 이거는
이거는 45,200원에 사서요.
45,200원에,
예, 44,600원에. 네.
600원에 스탑 놓고,
네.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45,200원이면 그대로네.
네.
요것도 계속 봐야 돼요.
네.
코스모 신소재하고 그 다음에 기아하고 LG화학 3개.
네. 네.
또
아, 이렇게 세 개 매매했는데 기아랑 코스모 신소재랑 비슷한 종목으로 메가스터디 교육을 보고 있었거든요.
기아랑 코스모 신소재? 아, N자형?
예, 방금 N자형으로 메가스터디 교육이요.
메가스터디?
근데 그거 오늘 되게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거는
근데 이거는 N자형이 아니야.
아, 네.
N자형이 아니라 못 잡지. 이게 이렇게 뚫고 쉬었다가 이렇게 이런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데 N자형이 아니에요.
예. 네. 이거는 못 잡아도 그냥 아쉬워 안 해도 되는 거죠.
당연하지.
네. 이게 이평선이 계속 모이고 예.
조건이 아니잖아. 그렇지. 이럴 때 언제 올라갈지 몰라. 이게 지금 올라간 걸 보니까 아, 이걸 잡고 싶다고 하지.
예, 예. 네.
이 이평선이 모인 상태로 3개월, 4개월, 6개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케이스도 많아요.
아, 아, 네.
그런 거 보면 확 뛸걸?
이걸 계속 한참 보고 있었거든요.
이거는 좋은 운이 있어야 돼.
아, 좋은 일.
아주 좋은 운이 있어야 내가 잡아서 패턴이 나와갖고 어떻게?
네.
바로 그냥 빡 올라버려.
아, 네.
이게 미국 주식의 오라클 같은 게 그렇게 돼 있으니까 아까 한번 보라 그랬죠.
아, 네. 아, 네, 네.
아, 그거는 이제 152평선에 지지가 되고 있다가 150평선에 한 2, 3, 4일 딱 하고 있다가 20%가 뛰었어.
네.
어? 지난주 금요일 날.
네.
근데 그 지난주 금요일 날 오라클이 152평선에 이렇게 닿아서 이거랑 거의 비슷한 케이스지.
네. 네, 네.
오라클이랑 거의 비슷하죠, 이게.
예.
150평선에 닿고 이 최저점을 뚫지 않고 이렇게 쭉 기다가 오라클은 20% 뛰었단 말이야. 거의 똑같네, 지금 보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운대가 반드시 나온다, 이 말이야. 보통 한두 달에 한 번씩은 나올 거야, 안 깨지고 있어. 그래서 다른 걸로 0.5%, 1% 깨졌는데 그거 벌어갖고 계좌가 한번 빵 이렇게 튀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그런 거 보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운대를 받아들이려고 계속 그 안 깨지고 원칙과 기준을 지키고 1% 먹고 나오고 0.5% 먹고 나오고 마이너스 1% 털리고 마이너스 0.5% 털리다가 5%, 10% 이렇게 먹는 거야.
음. 음. 네.
응? 우리가 어떻게 예측을 하겠어요? 또 질문.
아, 이렇게, 아, 오늘은 그 정도 질문.
이걸로 끝이에요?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종합주가지수를 보면 업종 종합 차트를 보실게요. 이거 보면 어때요? 자, 이것도 보면 사실은 이게 종합주가지수 차트인데, 자, 여기 이중바닥 오고 여기도 이중바닥 와서 그 다음날부터 이제 올라갔어요.
네.
여기 double top 왔죠, 지금.
아, 네.
double top에 딱 75이평 지지 받았어요. 사실은 여기서 이걸 딱 뚫고 올라가서 딱 떨어지면 이게 뭐야? N자형이 되는 거지.
아, 네. 그쵸.
근데 지금 여기 보면 15이평선이 맨 밑에 있어.
예.
이것도 어떤 사람들은 N자형으로 매매해. 이렇게 된 것도. 근데 내가 좋아하는 N자형은 이렇게 다 뚫고 이렇게 생긴 똑같은 N자형이라도 이 저항선이 여기서 저항이 돼 갖고 내려왔느냐.
아, 네. 네.
여기 이런 거 있죠. 여기도 이렇게 올라왔다가 여기 딱 지지될 때 N자형으로 갈 거다라고 이런 데서도 매매를 한단 말이야.
네.
응?
네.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쭉 가면 여기서도 보면 어때요? 이런 데서도 보면 이렇게 와서 여기서 N자형 갈 거다.
음.
N자형을 이제 작도를 해갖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사실 그런 N자형인데 나는 잘 안 하긴 해요.
음.
근데 이제 여기가 뭐냐면 이제 내가 보기에는 여기서 튀고 올라가면 어떻게 돼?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 내일 빠지면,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 위클리 옵션 콜이나 풋을 양매수를 해도 되지.
아,
튀거나 아니면 N자형이 실패하더라도, 그러니까 이런 N자형을 매매하는 사람들이 실패할 수도 있잖아.
네. 네.
그럼 오늘 이제 35분에 끝나니까 15분 더 하니까 아까 한 30분쯤에 이걸 보고 양매수를 할 거를 정해서 종가에 해놓는 거지.
네. 아,
그러니까 그건 전략에, 이건 뭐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변동성을 먹자는 거니까.
네.
목요일 날 만기라서.
음.
그러니까 그런 전략을 이런 지지선상에서 올라가는 것만 난 콜만 배팅해야지 하는 것보다 변동성이 큰 위클리 옵션의 성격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해요?
아래 위를 같이 해놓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전략들을 세워놓는 거지. 근데 만약에 이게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떨어졌다. 그럼 이제 콜로 했겠지.
아, 네.
근데 지금 여기 애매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그런 전략을 얘기한 거니까 이것도 내일 한번 관찰해 보자고.
네. 네.
오늘 좀 전에 얘기했던 종목들하고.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